흉추질환은 증상이 심하지 않을 경우 치료가 비교적 간단하게 시행되지만 조기에 발견해 치료하지 않으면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들병원 이제훈 원장입니다. 흉추질환은 단순한 등 통증부터 하지마비까지 증상이 다양하며 환자의 증상 정도, 영상검사 결과 및 신경 손상의 유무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 초기에는 비수술적 치료, 보존적인 치료부터 시행하게 되며 필요시 수술적인 치료를 합니다. 먼저 증상 초기에는 보존적인 치료만으로도 증상이 호전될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와 물리치료를 통해 통증을 완화하고 운동치료 및 자세 교정을 통해 척추의 정렬을 바로잡고 반복된 자세로 인한 불균형을 교정하게 됩니다. 또한 생활습관 교정을 통해 장시간 앉아있는 자세를 피하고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며 척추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스트레칭을 병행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흉추질환 환자들은 보존적 치료를 통해 증상을 조절하는 데 효과적이지만 척수 압박이 있거나 신경 증상이 발생한다면 보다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비수술적 치료에도 호전이 없는 경우에는 통증을 유발하는 부위에 약물을 주입하여 통증을 완화하는 신경 차단술이나 특수 카테터를 이용해 유착된 신경 주변의 염증을 줄여주고 약물을 주입하여 신경 압박을 풀어주는 신경 성형술을 시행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치료에도 호전이 없거나 신경 증상이 극심하거나 마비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수술이 필요한 증상으로는 하지마비, 배뇨, 배변장애 등 심한 신경 증상이나 척수 압박이 심한 디스크 탈출증, 후종인대 골화증, 압박골절로 인해 척추의 안정성이 무너진 경우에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수술 방법으로는 흉추신경을 누르고 있는 뼈 인대 디스크를 제거하여 척수의 압박을 해소하는 미세현미경화 레이저 수술이 시행될 수 있고, 척추뼈가 불안정하거나 다수의 척추뼈에 병변이 한꺼번에 발생한 경우에는 척추뼈 유합술이 시행될 수 있습니다. 흉추질환 예방을 위해서는 먼저 규칙적인 운동과 스트레칭을 시행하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등 부위에 통증이 오랜 시간 발생된 경우 병원 방문을 미루지 않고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운동 시 무리한 동작은 피하고 허리와 등 부위에 부담을 줄이는 습관을 통해 흉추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흉추질환은 단순 통증이나 증상이 심하지 않을 경우 치료가 비교적 간단하게 시행되지만 척수를 압박하는 병변이 있다면 조기에 발견해 치료하지 않으면 마비, 보행장애, 대소변 장애와 같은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진단을 통해 치료 시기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